안녕하세요. 지금 보실 물건은 사천시 사천읍 선인리에 있는 수익형 건물 매매 물건입니다. 이 건물은 2006년도 6월 26일 날 지은 수익형 건물이고요. 대지는 113평이며 건평은 199평짜리 규모가 큰 수익형 건물입니다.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원룸 8실, 1+1룸 3실, 투룸 2실, 그리고 주택 34평이 들어가 있는 건물입니다. 현재 5층에 주인 세대 주인분께서 거주하고 계시고요. 2층, 3층, 4층에 원투룸이 있습니다. 이곳은 5층이고요. 34평에 주인분께서 거주하고 계십니다. 나머지 2, 3, 4층은 모두 다 만실되어져 있으며 보증금 5천만원에 월세는 400만원이 나오고 있습니다. 전세대 남향 배치로 햇살도 잘 들어오는 수익형 건물이고요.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는 가성비 좋은 저렴한 원룸 찾는 분들께 강추드립니다. 사거리 코너 각지에 위치해 있고요. 이 건물의 매매 가격은 6억 5천만 원이며 실인수 가격은 4억 5천만 원입니다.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늘 처음 마음으로 일하는 여러분의 초심부동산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